안녕하세요 여러분. 자연식으로 건강한 삶을 전하는 건강티비입니다. 오늘은 봄철 환절기에 특히 더 빛나는 뿌리채소, 바로 도라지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도라지 효능 티오피오, 기관지 건강 개선, 사포닌 성분이 염증을 완화하고 가래 배출을 도와줘요. 목이 자주 칼칼하거나 기침이 잦을 때 딱입니다. 면역력 강화. 도라지는 체내 면역세포의 활성화를 돕는 데 탁월해요. 환절기 감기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. 항염작용. 기관지는 물론 몸 전체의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. 간 건강 보호. 간 해독작용을 돕고 간 기능 개선에도 효과가 있다는 연구도 있어요. 콜레스테롤 개선. 사포닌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액순환을 돕는 데 유익합니다. 섭취 팁. 도라지는 생으로 먹기엔 쌉싸름하지만 잘 다듬으면 맛있게 즐길 수 있어요. 도라지 무침 데쳐서 고추장이나 초고추장에 무쳐 드세요. 도라지청 뿌리나 조청에 재워 목 건강 간식으로, 도라지차 말린 도라지를 끓여 따뜻한 차로 즐기면 기관지 관리에 최고예요. 주의사항. 사포닌이 위에 자극이 될 수 있으니 공복 섭취는 피하고 많이 먹으면 복부 팽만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어 하루 천십오 지 이내로 적당히 드세요. 기침, 가래, 목 건강에 좋은 도라지. 이 봄 도라지로 내 몸을 건강하게 관리해보세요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도 자연이 주는 건강정보로 찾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